인도 차이나 반도 남서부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이 보인다. 프놈펜은 메콩강 하류 지역의 항구 도시로 인구 약 이백만 명이 살아가고 있다. 이익성 목사가 캄보디아 복음화를 위해 노아의 방주 교회를 설계하고 메콩강 유역의 난민들을 찾아 배에 오르고 있다. 길 잃은 자들에게 길을 안내해주는 인생 설계자 이익성 목사. 이슬람 지역을 찾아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를 증거하고 무너진 집터 위에 예배 처소를 마련하고 오직 영혼 구원의 사명 하나로 다시 오실 예수를 전하고 가르치는 이익성 목사의 캄보디아 사랑 이야기가 시작된다. 동남아시아 인도 차이나 반도 남서부에 위치한 캄보디아는 인구 약 천육백만 명이 해외 원조에 의존하며 살아가는 경제 빈국이다. 프놈펜은 캄보디아의 수도이자 행정, 경제, 문화의 중심지로 아직도 프랑스 식민지 시대의 거리 풍경이 남아있는 아름다운 도시다. 바사크 사부의 합류점에 위치한 프놈펜은 상류 지점의 인도차이나의 젖줄인 메콩강과 동양 최대의 호수인 똘레삽에서 내려오는 물의 합류 지점에 위치하고 있다. 이익성 선교사가 한국어 제자이자 동역자인 소바나와 배를 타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다. 캄보디아 선교사 이익성 목사. 그는 삼 년 전 이곳 프놈펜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며 선교 사역에 전념하다 이슬람의 방해로 한국으로 돌아갔고 육 개월 전 한국에서 역파송된 한국어 제자 소바나와 함께 주님의 영광과 캄보디아 영혼 구원을 위해 이곳 똘레삽 강물 위에 뼈를 뿌리겠다는 각오로 다시 캄보디아로 돌아왔다. 그리고 이곳에 원대한 꿈을 심고 있다. 이 선교사가 구상하는 캄보디아 영혼구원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 노아의 방주교회다. 이 선교사는 이 배를 이용하여 똘레삽 주변의 빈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계획이다.
지금 캄보디아와 또 베트남 이 모든 난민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에 멸망 멸망 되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이 사명, 구원선의 사명을 노아의 방주라는 이름을 걸고 하나님께서 창세기 역사를, 노아에게 주었던 하나님의 역사를 이 구원선을 통해서 이 많은 난민들과 캄보디아 빈민들과 모든 국민들 하나님께서 택하신, 예정하신 구원한 사명을 가지고 저들을 구원하는, 아, 똘레삽 강물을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다 수상가옥들이에요. 이분들은 베트남 난민들, 캄보디아 빈민들입니다. 이분, 이분들한테는 예수님을 전할 수 없는 환경이 됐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부터 전부 이슬람 아, 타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마을을 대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어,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고, 또 이들이 이슬람에 더 이상 어, 전도 포교를 받지 않도록 저희가 기도 중에 있고요. 이 세상의 모든 쾌락과 유혹과 부유함이 바로 이 고철과 같이 썩어져 버리고 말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노아의 방주교회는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사명을 하나님이 주셔서 이들을 구원해야 됩니다. 이들과 같이 멸망해버리지 말고 이들을 하루속히 구원할 수 있도록 이 노아의 방주 구원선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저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들이 이슬람에 더 이상 영혼을 뺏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세상 쾌락과 유혹과 물질을 맘몬임에 죽어가는 저 타이타닉과 같은 고철이 되어버린 죽어버린 영혼이 되시, 하나님이 저들을 영혼을 저희들에게 맡겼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힘주시고 지혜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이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라고 간절히 기도 중에 있습니다. 저들의 영혼을 살려주시옵소서. 이 킬로미터부터 구 킬로미터까지 이슬람 지역이요. 그 구 킬로미터부터 십이 킬로미터까지 이제 가라오케 마을이에요. 가라오케 마을은 그들이 술 문화, 마약, 도박 그 문화로 빠지고 말아요. 우리는 영혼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슬람 마을에서 하나님 구원해 주시고 가라오케 그 술집, 그 마약, 도박, 매출에서부터 구원해 주시옵소서. 저들의 영혼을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똘레삽 호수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가 프놈펜의 상류 지역으로 흐르고 있다.
베트남 난민촌이 보이고 이 선교사는 방주를 기다리는 아이들에게 손을 흔들어 인사를 전하고 있다. 이렇게 사랑스럽고 반가울 수가 있을까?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인도차이나 전쟁이 끝나면서 베트남과 캄보디아 사이에서 새로운 분쟁이 일어났고 그 결과 일부 베트남 주민들이 본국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캄보디아에서 난민 신세가 되었다. 이 지역은 삼 년 전 이 선교사가 캄보디아 청년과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던 지역으로 이슬람이 자신들의 세력을 키워 이 선교사를 내쫓아버린 지역이기도 하다. 국적도 돌봐줄 이도 없는 가난한 난민들. 이 선교사는 과거 아픈 경험을 바탕으로 난민들을 배로 불러들여 이들에게 천국의 소망을 심겨주고 있다. 아이들을 사랑하고 아이들의 심성을 지닌 이익성 선교사, 한국어를 가르치는 애국 선교사, 아이들을 보며 아이들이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깨끗한 하나님의 사람. 이젠 제법 베트남 언어로 찬양을 부를 줄 아는 한국 선교사가 되었다. 아이들만 보면 힘이 넘치는 나이를 잊은 선교사. 아이들과 함께 찬양하고 아이들과 함께 웃고 울면서 다시 오실 예수를 가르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선교사가 광야같이 메마르고 험난한 캄보디아 이슬람 지역에서 천국의 복음을 전하고 있다. 그리고 새해를 맞이한 이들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전한다. 오늘의 성경 공부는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으로 이 선교사가 준비한 그림에 아이들이 칠을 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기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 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두 시간여의 그림 성경 공부가 끝나고 말씀으로 오늘의 시간을 정리하고 있다. 방주 교회를 나온 주민들과 아이들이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고 있다. 그리고 참석하지 못한 아이들에게 빵을 나눠주고 있다. 이곳은 주로 베트남 난민들이 살아가는 마을이다. 방주 교회가 떠난다. 이제 아이들은 다시 오실 날을 기약하고 떠나셨던 예수님을 기다리듯 배가 다시 돌아올 그날을 기다릴 것이다. 이 선교사가 제자 소바나와 함께 베트남 난민들이 거주하는 수상마을 교인들을 심방하고 있다.
김일수. <laughs> 소스바이 오랜만이야. <laughs> 아이고, 애기들이 다 컸다. 와, 얘가 이렇게 컸어. 응? 기억나? 이거 기억나? 오, 여기 서번아.
Không nói chuyện hay thức.
어, 기억나? 기억나? 목사님 기억나요? 응? 야, 이렇게 컸어. 봐, 여기 봐. 이 친구 컸나 봐, 소바나. 우와. <laughs> 좀 더. 들어와, 너 들어와. 아이고, 오랜만이야. 소스바이, 소스바이. 응? 들어와.
Quay cái phong rồi.
여기 고기 없구나, 이제. 들어와.
Mở quạt lên kìa.
어, 엉꺼, 엉꺼.
Mở quạt lên. Mở quạt lên kìa.
너 기억나 이거? 응? 여기 기억나? 이거 이거? 응.
ផ្ទះមីងហ្នឹងហ៎
<laughs> 여기 와. 이리 와. 너 있잖아. 이리 와. 이렇게 커가지고 이제 애기 본 것 봐라. 이야, 할렐루야.
이 선교사가 삼 년 전 아이들과 함께 찍었던 사진을 보여주고 있다.
벌써 삼 년 지나니까 이렇게 커가지고 애기 본 것
너무도 반갑고 소중한 아이들.
하나님의 은혜다.
당시 이 선교사는 이 아이들에게 꿈을 심었고 이곳에서 함께 뛰놀며 때로는 친구로 때론 아버지가 되어주기도 했다.
지금 저희가 삼 년 전에 여기 마을에 와서 전도를 해서 아이들이 많이 모였어요. 그런데 이슬람 쪽에서 못하게 그랬는데요. 이 친구들이 삼 년 전에 이렇게 열심히 교회에 나온 친구들이야. 벌써 여기가 요만했을 때 왔는데 이렇게 커졌어요, 지금. <laughs> 님, 사랑해요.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사랑, 사랑, 해요. 프레아 예수, 스롤란, 프레아 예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어린아이 부모님은 베트남 가 있습니다.
ដោយសារសេចក្តី ស្រឡាញ់ពួកកូនក្មេងទាំងអស់គ្នាហើយនិងពុកម្ដាយដែលផងដែរ
네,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ហើយសូមព្រះអង្គបានប្រទានពរនៃសេចក្តី
하나님 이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ហើយសម្រាប់ទទួលនៅសេចក្តីស្រឡាញ់ទទួលនៅ
하나님 잘 믿는 가정 만들어 주옵소서.
បានបង្កើតនៅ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잘 믿음으로 이제 육지 생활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난민의 아픔을 가슴 깊이 겪고 있는 수상가옥 성도들. 이 목사는 오직 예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나갈 것을 기도하며 마을을 나선다.
이 마을을
삼 년 동안 이 마을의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기도하고 매달렸던 이 선교사가 다시 돌아와 그 길을 걷는다.
여기가 우기 때는 물이 여기까지 차요.
이슬람의 위협에 등 떠밀려 한국으로 돌아가던 그날, 남겨진 영혼들을 누가 돌봐줄 것인가 목 놓아 울었던 아픈 추억이 있는 곳이다.
자, 여기가 하나님께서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여기가 교회하고, 여기가 교회였고, 여기가 어린이 학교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린이 학교에서 소바나 여기서 성경 공부 가르쳤어. 김호이랑 딸하고, 너 한국말도 가르치고, 교회 여기, 여기 사 층까지 다 썼어. 여기 양쪽에. 근데 저기 이슬람, 저기 어소시에이션을 저기다 다 붙여놨잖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십자가가 떠나게 되니까
거룩한 교회가 떠난 자리에 세상이 들어오고 이 목사는 지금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나가고 있다.
그 다음에 해거든. 여기 봐, 하나님이 떠나니까 하는 걸로 바꿔줘 버리는 거야. 세상은 이런, 이런.
រទេមិនខំមាននឹងខាង
왕궁 주변 똘레삽 강과 메콩강이 만나는 지점을 주변으로 프랑스풍 건물들이 즐비하다. 밤이 아름다운 프놈펜의 거리. 여행자들의 발길이 머무는 곳. 캄보디아 속의 다른 나라 외국인 거리다. 도심에서 약 사십 분 거리, 이 선교사의 사역지 러세이 깨옥국 공업지역이다. 길가에 가라오케 술집들이 늘어서 있다. 이 선교사가 술집에서 일하는 여성들을 전도하기 위해 이곳을 찾았다.
여기는 남자애들이 있는데. 그래 예수 새끼다이뻗.
ព្រះយេស៊ូវជាសេចក្តីពិត ជាជីវិត
그래 예수 쭈쭈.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아멘 아멘. 응?
គាត់ថាអាមែនទៅ យើងទទួលព្រះពរអញ្ចឹងណា
그래야지. 한국 그 선생님이야. 한국 선생님 목사님.
គាត់ថាជាគ្រូគាត់ជាគ្រូ រៀលគាត់ជាគ្រូ ភាសា ភាសាកូរ៉េ
예. 삐에사 꼬레. 삐에사 바이블.
ព្រះគម្ពីរ
응? 내약정 꼬레. 내약정 꼬레.
ចង់ ចង់ទៅកូរ៉េអត់
내약정 떠 꼬레. 아멘. 내약정 꼬레. 프레야 예수. 프레야 예수 찌찌바.
ព្រះយេស៊ូវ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목사님 봐봐.
គាត់ ថាមើលគាត់មើលមុខគាត់
예. 그놈 술 올랐네요. 할렐루야.
អាមែន
아멘. Jesus Christ loves you.
캄보디아 말이 답답한지 영어로 복음을 전하는 이 선교사.
So I love you in Jesus Christ. 어.
ព្រះ
이 여성들이
<laughs>
អើព្រះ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될 것을 믿는다.
쫄추랑 from 쫄추랑 change your mind.
ហ្នឹងហើយ អញ្ចឹង សូមឲ្យមានសេចក្តីជំនឿដល់ព្រះព្រះប្រទានពរដល់យើងឆ្នាំថ្មី អញ្ចឹងអា មែន
쏨찌움 뿌리야 예수. 아멘. 이제 요걸 들고 다녀. 술이 아니고 이걸 들고 다녀. 이렇게 딱 들고 가.
អឺគាត់ថា ឲ្យ គាត់ អញ្ចឹងអ ឺព្រះបន្ទូលរបស់ព្រះនៅក្នុងសៀវភៅព្រះគម្ពីរដែលបង្ហាញឲ្យយើងបានដឹងអំពើល្អរបស់យើងអញ្ចឹងណា អា មែន
예수 믿으세요. 쏨찌움 뿌리야 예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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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អញ្ចឹង សូមឲ្យ ទទួលព្លៀង សន្ធិដ្ឋមកលើយើងព្រះជាម្ចាស់អញ្ចឹង ណា
할렐루야. 어? 음. 아. 예수님만 믿으면 쏨찌 뿌리야 예수.
អញ្ចឹងបើសិនជា អញ្ចឹងបើអ ញ្ចឹងបើសិនជាយើងជឿដល់
모든 것이 다해. Everything is okay. 뿌리야 예수 새끼 뿌리야 예수 찌 뿌려.
យើងសេចក្តី ពិត ផ្លូវ មានទៅ ហ្នឹង អញ្ចឹងរឹតតែស្ អាតឡើងស្អាតថែមទៀត
어? 오케이? 그러면 예뻐져, 예뻐져. 아멘. 그리고 예쁜 멋있는 신랑도 나타나.
អញ្ចឹងប្តីយើងស្រឡាញ់យើង អាមែន
아멘. <laughs> 할렐루야. 어?
អាមែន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이곳을 찾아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예, 좋아, 좋아. 예수님 믿겠다.
គាត់ថា មើលទៅហាក់
선교사.
여기 앞에 교회하고,
복음에 대한 열정 하나로 두려움도 부끄러움도 잊은 지 오래되었다.
우리 저 한국 학교 하면 와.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어두운 나라. 그러나 하나님은 이 백성을 빛으로 인도하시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귀한 백성들이 될 것을 믿는다.
할렐루야.
이 선교사가 사역하는 똘레삽 강 주변으로 무슬림 마을이 있다. 삼 년 전 이 선교사가 사역하던 곳, 그리고 위협하여 몰아내었던 마을. 지금 이 선교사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순교 신앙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
프리아 프레템포. 쭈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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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니수. 예.
어느 곳에서나 적응 잘하고 항상 긍정적이며 흔들리지 아니하는 집념을 지닌 이 선교사.
프레템포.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쓰고 계심이 느껴진다.
프리아 예수 스롤란 네야. 예? 예수, 주 예수. 예. 예수 그리스도. 예? <laughs> 그래 예수 크리스토스. 어? <laughs> 프리아 프레템포. 아, 예. 프리아 프레템포 로이 찌란찌란. 응.
Muslim.
무슬림. 예수님 믿어야 돼요. 그래 예수 스롤란 내야. 응?
អាឡោះក៏ស្រឡាញ់អ្នកដែរ
알라 스롤란 내야? 어. <laughs> 아이고, 알라신이 더 찌란찌란 사랑한 게 아니고 우리야 예수 찌란찌란 스롤란 내야. 아멘. 아멘.
과거의 아픔을 연단으로 여기며 정금같이 나와 늘 찾아오는 이슬람 시장이다.
아멘.
그러기에 이곳 이슬람 상인들조차 이 목사가 누구인지 잘 알고 있다. 하도 드나들다 보니 이제 제법 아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한국 사람, 한국 목사님. 그들이 부르는 이 선교사의 호칭이다.
하도 드나들다 보니.
이 선교사가 이슬람 학생들에게 다가간다. 요즘 이 선교사는 이슬람 학생 선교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 아직 이슬람 문화에 깊이 빠져있지 않고 한국 문화를 좋아하기에 복음을 전하기 쉽기 때문이다. 머지않아 이곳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확신한다.
이슬람 마을의 하루가 저물어가고 있다.
좀 저 가족들 좀 다 오라 그래. 가족들.
이 선교사가 무슬림 교인의 집을 찾아왔다. 개신교 목사가 무슬림 교인의 집을 방문하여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 그러나 이 선교사이기에 또 가능한 일이기도 하다. 대부분 친척들이 모여 살고 있는 곳이다. 이 선교사가 주변을 살핀다. 여유가 있어 보인다. 이슬람 교인들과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고 있다. 나면서부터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도 못하는 여섯 살 닌 인트라이다. 이 아이의 아픔으로 이슬람 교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 되었다.
អឺនេះនិយាយតាមផ្លូវធម៌វិញថាត្រង់ថាហេតុអីកើតកូនមកដំបូងគេហើយខុសគេជំងឺមានតែមួយមុខទេវាច្រើនមុខតាំងពីក្បាលតាំងពីបេះដូងតាំងពីភ្នែកស្ដាប់មិនឮបានអាយុប្រហែលជាមួយឆ្នាំ ចាប់ផ្ដើម ក្មេងកំពុងចេះនិយាយណា នៅស្ដាប់ចាំ ចា។
បាន បានចា បានចា បានបានបាន
하나님의 말씀 안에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있어요. 바디매오. 그 사람의 눈을 뜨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닌인트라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원하세요. 닌인트라가 엄마 엄마 하는 소리를 엄마는 듣고 싶으시고,
មានរកគ្នាដែរ
이보다도 더 하나님은 닌인트라로부터 찬양을 받으시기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기를, 영적인 눈이 띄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អញ្ចឹងគាត់តាំងពីព្រះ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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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មែន មែន មែន
그래서 우리 함께 기도해야 돼요.
주님, 이 시간 주님께서 흘리신 그 보혈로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길 원합니다. 그 치유하심이 프놈펜 주민들은 물론이고 이슬람 주민들과 만민들에게 알게 하시사 눈을 들어 주님의 십자가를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이의 아픔이 치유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한다.